황도야, 점심 먹으러 가자. 남쪽으로 가는 거야. 밥만 싸간다. 오늘은 회 한번 먹자. 달래도 가자. 아, 여기도 분노의 낫질 한번 해야 되네. 참. 자다 깨면은 풀이 이렇게 자라니. 아, 오늘 뭐 바다 상황이 괜찮습니다. 북서풍이 있는데 파도가 좀 있어요. 서쪽으로 있는데 남쪽 좋은 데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날씨 좋습니다. 아주 모처럼. 와, 해안에는 해초 부유물이 엄청나게 많네요. 야, 좋다. 황도가 이제 푸릇푸릇해졌죠? 이거 보세요. 누런 황도가 아니야. 남쪽도 좋고, 그지? 가자. 여기 말고 저쪽 넓은 홈통 갈 거야. 황도에 이렇게 가죽나무가 이렇게 많아요. 북나무. 이 정상에는 다 북나무. 이것도 장아찌 담고 묵나무를 담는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북나무, 가죽나무. 아, 새로, 와, 여기 엄청 좋다. 쑥 정상에. 쑥 엄청 좋아. 이쪽에 복분자도 있던데, 복분자는 산딸기하고 틀리더라고요. 가지가 하얀색이야.
아, 이제 고사리 만발이네. 좌우 옆에 다 고사리입니다. 거의 다 폈네 이제. 그래도 뭐 계속 나옵니다, 고사리는. 소사나무를 지납니다. 새로운 길이에요. 남쪽이라 좀 편한 길로 가려고. 저 업로드하는 그 장소, 황도달래가 서 있는 그 아래로 내려가면 편한데 오르락 내리락 해야 돼. 근데 여기는 정산으로 가서 능선을 따라 이동해서 그냥 내려가면 되거든요. 새로운 길을 한번 개척하려고. 언제 봐도 멋있는 소사나무 올라 벗어났습니다. 야, 여기는 고사리가 내 허리까지 올라왔어. 이거 봐. 와, 여기는 고사리가 막 올라옵니다. 야, 곧 있으면 이제 산딸기 있겠네요. 그죠? 와, 이제 저기 나온다. 와송 나오죠? 이거 와송 나오잖아. 와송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자, 이쪽입니다. 여기 황도 목욕탕이죠? 삼형제 바위가 보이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 숨차다. 짐이 많으니까 그냥 이제 여기서부터는 내리막길이거든요. 그래서 편해. 와, 여기는 예덕나무하고 북나무하고 섞였네. 예덕나무는 이렇게 이뻐요. 그죠? 근데 야생흑염소들이 이거를 너무 잘 잘라먹어. 새싹을. 나질 못하게 하는데 황도달래가 다니니까 이제 얘들이 여기를 안 와.
여기 길이 있잖아요. 여기도 다녔던 길이거든. 이렇게 여기 좀 잔잔하잖아요. 파도도 없고. 여기로 가려고 그래요. 여기는 또 해초도 다양해. 저기 갯바위 쑥 튀어나오는데 황도이장 늘 잘 가는 농어 포인트. 근데 농어는 지금쯤에는 이제 막 연안으로 막 몰려들어요. 홈통 쪽으로. 야, 이 망개나무 장난 아니네. 북나무가 여기 완전히 단지가 돼버렸어. 아, 이게 지독한 거 실거리 나무꽃. 아, 이거 꽃은 이뻐. 실거리 나무. 아, 야, 여기도 실거리 나무 또 피네. 꽃은 이뻐. 실거리 나무도. 근데 가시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저희가 실거리 나무 단지구만. 군락지. 가끔 힘들면 말이 새요. 바위가 벌건 게 세모가사리예요. 세모가사리 있는 데 갈 거야. 아이고, 쟤들 좋아하는 거 봐라. 황도 응가하셔? 이쪽으로 갈 겁니다. 야, 여기 오니까 시원하네. 이 벌건 게 쇠목어살인데 한 끼 먹을 거는 있어, 쇠목어살이가. 아, 그리고 이 검은 게 돌김이야. 이게 돌김이야. 이쪽에 있는 게. 이쪽, 아우, 저기 쇠목어살이 잔뜩 있다. 저기도 뻘겋고.
와, 여기 해초가 왜 이렇게 많어? 저쪽도 해초가 많은데 낚시는 여기서 해야지 뭐. 오늘 뭐 할 장소는 여기입니다. 여기 뭐 돌김도 있고 세모고사리도 있고, 미역은 더 나가야 되는데 미역은 두 번 한번 찾아와야 되겠어. 아, 여기 둔벙 한번 보자. 아, 톳도 있어. 아, 여기 두 개 있는 게 톳이고, 미역만 찾으면 되는데. 달래 왔죠? 어. 달래 왔죠? 가보자. 진달래 쪽으로. 미역 있는 거 한번 좀 확인하려고 그래요. 저기 둔벙이 있으니까 낚시화 신어서 안 미끄러워요. 이게 미역 한두 개만 있으면 좋은데. 아쉽게도 미역이 없네. 저 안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 여기 세모고사리 좋다. 이장님 낚시는 여기서 할 거죠? 예. 여기서 할 거예요, 낚시는.
황도야, 나오니까 좋지? 응? 자, 일단은 먹거리를 좀 하자. 여기가 좋더라고요, 여기가. 내려가기 편한 데로 가야지. 아, 여기 다 있네. 3종 세트 다 있다. 자, 이게 다 김이야. 이 시커먼 게 다 돌김이야, 이게. 응? 그러니까 이 그늘에서 김, 해초덮밥은 나왔다. 이게 이렇게 김이야. 이거 김이 되게 커요, 이게. 이렇게 커. 이거는 파래인데, 이건 파래. 그리고 여기 굵고 크다. 오, 여기 굵어. 이게 이 검은 거는 김이고, 이게 세모야. 그러니까 내 가위를 갖고 왔어. 이거 봐. 되네. 이발하듯이. 이거 봐. 손으로 뜯어도 되는데, 이거 봐. 손으로 뜯어. 그냥 요게 세모가지리.
아, 지금 아주 좋다. 세모가시리가 아주 좋아요. 이거 봐. 어우, 이게 다 가시리야. 예. 어우, 좋아. 어우, 아우, 머리끄댕이 자식. 가만 있어봐. 이게 저기 돌 있으면 안 돼. 이게 돌이야. 그러니까 잘 해야 돼. 오, 이거 굵어, 여기. 이거 다 굵네, 어디나. 이거 봐, 여기도 굵잖아. 이장님 자꾸가 미끄러져요. 이거 봐. 이거 굵잖아. 이거는, 보세요? 이거 봐. 이만큼이잖아. 한 끼 됐어. 그만. 한 움큼에 해초비빔밥 완성. 아, 이거 됐지 뭐. 비빔밥은 완성. 단 아쉬운 거는 저기가 없어. 미역이 없다는 거야. 미역은 물이 좀 더 내려가야 되는데 저기는 물길이 안 열려서 못 내려가고, 아, 저기는 미역이 있다. 근데 이장이 벗어서 갈 수는 없잖아. 아이, 좋다. 오늘 뭐 저기 비빔밥은 걱정 없고요. 그 다음 회덮밥? 야, 진짜 여기 진짜 재밌다. 이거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건데. 이거 볼래요? 자, 잡아봐. 잡았어? 뜯었어. 한 움큼이야. 이런 돌은, 아, 가위가 필요 없네. 됐어. 두 주먹에 가득.
아, 저 앞에 보이는 배가 팀 프렌드호에 나중에 기회 되면 저 배 타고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 선장님 한번 부탁해요. 낚시 준비해 왔고요. 미끼는 현지에 있는 맵싸리. 자, 맵싸리가 미끼입니다. 그냥 돌로 사정없이 깨서 지그 헤드 썼어요. 지그 헤드 4분의 1 온스. 마건포 정원호 선장님이 협찬해준 릴과 로드입니다. 자, 캐스팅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뭐 노래미 나올 거예요. 노래미나 우럭. 좀 안쪽으로 좀 갈 걸 그랬나? 아마 여기 이쯤 왔으면 입질이 와줘야 되잖아. 예상이 빗나갔네. 안 들어왔나? 그럴 리가 없는데? 저쪽으로 한번 붙여봤어. 천천히 한번 끌어볼까? 이거 이상하다. 벌써 왔어도 왔어야 되는 타임인데. 이 카메라 세팅도 했단 말이야. 나와줘야지. 부끄럽잖아. 안 나오면. 입질도 없네. 저기 그 회 초밥이 문제잖아. 이장님 톳은 안 넣어요. 아유, 톳은 안 넣어요. 미역이 있으면 넣을까? 미역이 없네.
저 건너편으로 가봐야 되겠네. 입질이 왔으면 벌써 왔지. 여기 안 들어왔어요. 얕아서 안 들어왔나 봐. 수온이 차서. 자, 이동하실게요, 이장님. 죄송해요. 이거 잡어로는 저기는 가져가고.